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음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오월 오일 월요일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로 팔십 절 말씀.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고난을 겪고 나서 알았습니다.
좋다. 히브리 말로 토부라는 단어의 반복과 함께 말씀을 통해 얻는 좋은 선물이 무엇인지 보여주면서 고난의 역설과 신비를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선대하십니다. 선대하다. 네, 히브리 말로 토브라는 말은 좋은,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유익, 좋은이다 같은 표현에도 사용되었는데 좋으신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을 때면 하나님의 선을 의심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하심이 우리를 향해 있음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지금의 고난이 있음을 배워 알기를 소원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고훈은 무엇입니까? 고난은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예레미야의 고발처럼 우리는 보통 평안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다가 고난을 겪고 나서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기 때문입니다. 시인도 고난을 겪기 전에는 말씀의 깊이를 깨닫지 못하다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고난에는 훈련의 성격이 있어서 고난을 겪고 나면 우리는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고난이 너무 깊어 말씀을 읽지도 못하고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는 말에 더 고통스러워합니다. 고난은 우리가 직접 그 고난에 들어서기까지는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몸소 겪으신 주님의 마음을 품고 고난 중에 있는 이웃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시인은 주의 손으로 지음받은 사람이 지으신 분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삶임을 알기에 주의 말씀 배우기를 갈망합니다. 괴로운 일이 계속되는 상황에서도 자신을 지으신 분이 이 일을 통해서 새롭게 빚어가심을 신뢰하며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생각이 옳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모태에서 지어질 때뿐만 아니라 삶의 고비마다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킵니다. 말씀으로 지어져서 말씀으로 보살핌을 받으며 살아가는 오늘에 감사하며 다시 이 말씀 배우기를 가장 큰 열망으로 삼읍시다. 주여, 매일 말씀으로 저를 빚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손길을 신뢰하며 감사합니다.
저는 히브리어를 잘 모릅니다. 어, 외국어 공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냐면 한국말도 잘 못하니까. <laughs> 토브라는 단어를 많이 썼다고 지금 매일 성경 해설자는 이 단어에 아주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하네요. 그러니까 여섯 번 반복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훈에 대한 선하심을 강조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법이 당연하죠. 많은 금은 보화보다 위대하고 아름답고 귀한 거죠. 아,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요, 그래요. 챗지피티한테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고 그냥 재미 삼아서 물어봤더니 어, 여러 가지 그 원칙을 제시하면서 설명을 쫙 해주더라고요. 참 똑똑하다. 근데 그 말대로 하면 진짜 부자가 될 것 같아요. 문제는 뭐냐? 실천을 안 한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말을 들어도 실천을 안 한다. 설교를 아무리 백 번, 천 번 들어도 실천을 안 한다. 말짱 도루묵이죠. 그렇다고 설교 듣기를 거부하냐? 말씀 보기를 거부하냐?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언젠가는 말씀이 워킹하는 거죠. 언젠가는 작동을 한다는 거죠. 언젠가는 내가 말씀 앞에 무너지게 되는 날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해야 됩니다. 몸은 안 움직여. 아, 근데 들리긴 들리죠. 말씀이. 예, 마음속에서 작동을 하긴 합니다. 근데 아직 행동으로 옮겨지기까지는 아, 이 참 게으르고 이 참, 아, 말 안 듣는 육체, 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 안에 있는 욕망이 아, 나를 자꾸 가로막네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아주 단수가 높죠. 아주 영적 수준이 굉장히 높은 사람입니다. 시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다는 것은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던 사람들의 영적 수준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냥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영적 수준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고난 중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았다라는 표현이 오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탄할 때 와닿지 않는 말씀이 고난 중에 다 와닿았다 뭐 이런 건데, 사실 그런 경험 많죠. 어, 말씀이 우리한테 좋은 말만 해주는 거 아닙니다. 지적질합니다. 너 잘못했어. 똑바로 살아야 돼. 너 안 그러면 죽어. 어, 그런 지적질을 많이 합니다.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죠. 그것도 믿음입니다.
이 시편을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서 계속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네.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면은 자신의 죄를 또 깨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교만한 자들의 거짓이 보이죠. 네, 그들의 영적인 상태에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거죠. 눈이 뜨여집니다. 고난을 당하니까 이제 그 말씀의 가치가 훨씬 더 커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고난을 받고 있다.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 고난 중에서 참된 말씀의 뜻을, 의미를 알게 해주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의 삶을 고난 중에서 재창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금 나의 잘못된 부분, 고장난 것을 지금 픽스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필요한 거죠. 모든 혼돈 가운데에서 질서를 회복하신 분, 쫙 정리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정의롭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정의로우신 심판이고요. 비록 나에게 주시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 주님의 성실하심의 표현이다라는 고백이 가능하게 됩니다. 고난 중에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알게 된다는 거, 놀라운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결국은 교만한 자들한테 수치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결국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결국 복을 내리실 겁니다. 고난을 당하지 않는다면 왜 고난을 안 당했는가라는 것을 모르죠. 고난을 당해봐야 아, 나한테 이 고난이 필요했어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은 자신을 자기가 가장 잘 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만이 나를 잘 아십니다. 나도 나를 잘 몰라요. 그래서 내가 죄를 저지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꼭 필요합니다. 내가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 돌이키게 하시고 죄를 지었을 때 더 큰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럴 때 고난이라는 특약 처방을 주시니까요. 고난을 받을 때 감사하시면 복이 있습니다.